일입니다. 줄은 뭐라고 돼 있어요? 뉴턴 곱하기 미터다. 에르그는 다인 곱하기 센티미터다. 그리고 킬로그램 F 곱하기 미터, 그램 F 곱하기 미터. 그죠? 자, 뉴턴은 뭐예요? 킬로그램 곱하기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이에요. 다인은 뭘까요? 다인은 그램 곱하기 센티미터 per sec 제곱. 그러니까 작은 단위라고 얘는. 그래서 우리는 보통 큰 단위를 예, 뭐 MKS 단위계다. 작은 단위를 CGS계 단위다. CGS가 뭐예요? 센티미터, 그램, 초, sec, 그죠? 큰 단위는요? M, 미터, K, 킬로그램, sec, 그죠? 네, 이렇게. 자, W는 FS. 아, 저도 뭐 알고는 있는데, 아, 이걸 뭐 꼭 공식을 외워야 합니까? 일은 뭐 곱하기 뭐다? 힘 곱하기 거리다. 그죠? 뭐에서 나와요? 단위에서 벌써 나오잖아요. 뉴턴 곱하기 미터는 줄이다, 일이다. 그죠? 그래서 이 공식은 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2번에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일단 일의 단위와 같아요. 자, 일의 단위 중에 킬로그램 F 곱하기 미터가 있죠. 그래서 킬로그램 F는 중량이다, 힘이다, 이런 이제 표현을 쓸 수 있는데, 자, 중량이다 라는 표현을 한번 써보죠. 중량. 중량은 무게잖아요. 그죠? 어떤 물체 무거운 게 저기 위에 올라가져 있어요. 저기 위에. 예? 30m 위에 올라가져 있어요. 그럼 에너지를 가지죠. 그죠? 무슨 에너지를 가져요? 위치 에너지를 가지죠. 그죠? 그래서 에너지는 중량 곱하기 높이입니다. 중량 곱하기 높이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중량 곱하기 높이다. 예. 자, 중량은 뭐 무게다, 힘이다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요. 높이, 미터는요. 예, 물 기둥 높이 뭐라고 해요? 수, 두, 그죠? 이런 표현 쓰죠. 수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위치 수두, 속도 수두, 압력 수두. 그래서 여기에 에너지가 세 개예요. 중량 곱하기 위치 수두, 위치 에너지. 중량 곱하기 속도 수두, 속도 에너지. 중량 곱하기 압력 수두, 압력 에너지. 즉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 예, 에너지는 중량 곱하기 수두구나. 이거이기도 하구나. 예, 열도 뭐예요? 에너지죠. 전기도 에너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예, 전력량이 에너지예요. 전력량은 킬로와트 아워다 그러면요. 1000 곱하기 와트는요. 줄 per sec 곱하기 3600 sec다 그러면요. Sec sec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 나와요? 줄 단위 이렇게 나오잖아요. 줄은 뭐예요? 줄 열. 그죠? 또 1의 단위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뭐 전력량, 일량, 그리고 열량 이런 양적인 개념의 공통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네. 자, 에너지는 이렇게 위치 에너지, 속도 에너지, 압력 에너지가 있고, 속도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라고 하고, 압력 에너지는 유동 에너지 같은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처음 보신 분은 외워야죠. 속도 수두는 뭐다? EG분의 V제곱이다. 압력 수두는 감마분의 P다. 계속 나와요, 이게. 그래서 속도 수두 어디에서? 베르누이 방정식에서 속도 수두가 나오고요. 또 전압, 정압, 동압에서 동압은 EG분의 또 V제곱이다. 또 나오고요. 그죠? 예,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중량 곱하기 수두는 에너지 개념이기도 하다. 예, 이런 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 밑에 운동량은 공식은 뭐 M 곱하기 V다. 즉 질량 곱하기 미터 per sec 뭐 이런 게 나오는데 그닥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가끔은 필기에서요. 뭐 실기에서는 그닥 안 중요한 필기에서 다음 중 운동량의 단위로 맞지 않는 것은, 다음 중 운동량의 차원인 것은, 이런 게 왜 이제 운동량을 주로 물을까요? 왜요? 잘 안 쓰니까. 힘 물으면 다 알 것 같으니까, 압력 물으면요 다 알 것 같으니까 잘 안 쓰는 운동량을 묻는 거예요. 그리고 또요, 잘 안 쓰는 뭐 점도 이런 걸 묻는 거예요. 자, 운동량은 단위가 뭐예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예요. 그죠? 그러면 얘는 동력 단위하고는 무슨 차이가 있어요? 동력은 킬로그램 force 미터 per sec거든요. 킬로그램 force 곱하기 미터 per sec 동력이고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운동량이고. 그죠? 네, 이렇게 알아도 되고요. 어쨌든 방법을 자꾸 개발을 해야 되는 거예요. 혼동되는 거는 피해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 동력입니다.
동력의 기본 단위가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ond인데 잘 안 써요. 왜요? F 들어갔잖아요. 이제. 옛날에는 이제 주로 썼죠. 자, 킬로와트는 뭐예요? 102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PS는요? 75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HP는요? 76이죠. 그죠? 75는 국제 마력이고요. HP는 영국 마력이에요. 영국 말 힘이 국제 평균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대한민국 제주도에는 무슨 말이 있어요? 조랑말이 있죠. 조랑말은 국제 표준보다 높을까요? 낮을까요? 아마 낮을 것 같아요. 뭐 75가 아니고 국제 표준이 영국은 76인데 국제 표준보다 좀 낮은 73, 72일지도 모르죠. 예, 그건 뭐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이제는 마력으로 출제되는 문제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옛날 문제들은 마력도 많이 출제가 됐죠. 요즘은 거의 100% 가깝게 99.9% 킬로와트로 구해라 이러죠. 자, 킬로와트는 뭐예요? 킬로와트는 102kg F 미터 per sec라고 그죠? 네, 이게 뭐예요? 같은 단위잖아요. 나중에 나옵니다. 우리 펌프의 동력을 구하는데, 감마 QH 나누기 102 효율 곱하기 K. 효율 단위가 없고 K 단위가 없어요. 그죠? 이거는 뭐예요? 전동기 용량, 전동기 동력, 모터 동력 같은 말이에요. 자, 이걸 뺐어요. 뭐예요? 뺐어요. 뭐예요? 축동력. 자, 이거를 뺐어요. 뭐예요? 수동력. 자, 이거를 뺐어요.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단위로 나와요. 102로 나누면요, 킬로와트 단위가 되고요. 이건 단위 변환 수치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감마 물이다 그러면 뭐예요? 1000. 그죠? 단위만 써보죠. 킬로그램 F per 미터 삼승 Q 미터 삼승 per sec, 반드시 sec 넣어야 돼요. 곱하기 H 미터. 그죠? 그래서 이 단위를 하게 되면 얼마 얼마 킬로그램 F 미터 삼승 지워지고요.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이렇게 되죠. 미터 삼승 미터 삼승 없어지니까. 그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전부 다 1이에요. 물이에요. 그러면 1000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1000이 나왔어요. 그죠? 이거는 얼마 킬로와트입니까? 얼마 킬로와트예요?
102kg F 미터 per sec는 1kW라는 걸 외웠어야죠. 그러면 대각선은 곱은 같다. 그죠? 1000 나누기 102 얼마 나와요? 9.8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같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나누기 102 이렇게 외우기도 했지만 만일에 이걸 안 외웠어도 단위 바꿀 수 있는 거죠. 이건 너무나 많이 쓰니까 킬로와트로 단위를 바꿔놓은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알죠? 여기다 뭘 75로 나누면 PS, 76으로 나누면 HP. 그죠? 자, 이 단위는 102는 단위를 생략한 거예요. 102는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나누기 킬로와트라는 원래의 단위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의 단위하고 이 단위하고 지워져서 최종 단위 킬로와트가 나오는 거죠. 요게 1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그죠? 이걸 한번 뒤집어 볼까요? 감마 QH에다가 곱하기, 그죠? 1kW 나누기 뭐예요? 102 kg F 미터 per sec. 자, 이거 없어나 있으나 어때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죠. 왜요? 이 두 개는 같은 값이잖아요. 그 같은 값이니까 없어도 있어도 똑같은 값이 나오잖아요. 그 있으면 어떻게 돼요? 킬로와트 단위고 없으면 킬로그램 F 미터 per sec 단위로 나오죠. 있으면 단위 지워지고, 그죠? 그래서 얘는 단위 변환 값이에요. 그쵸? 이 단순해. 그냥 우리는 그냥 막 암기를 했어요. 102분의 이렇게. 그렇지만 이게 단위 변환이라는 얘기죠. 자, 공기동력 PTQ, 수동력 감마 QH인데 여기는 어떻게 썼어요? 감마 HQ 썼죠. 그죠? 보통은 감마 QH라고 많이 외웁니다. 근데 감마 H 이렇게 뒤집어 쓴 이유는 감마 곱하기 H를 한번 해봐요. 감마의 단위 킬로그램 F per 미터 삼승 곱하기 미터를 해봐요. 무슨 단위 나와요? 압력 단위 나옵니다. 그죠? 즉 위에 있는 PT 단위 나온다고요. 그래서 PTQ나 감마 HQ나 결국은 같다라는 거죠. 그죠? 네. 자, 위에 전압 들어갑니다. 근데 아래쪽에 보게 되면요. 전양정 곱하기 비중량을 했어요. 그럼 전양정 곱하기 비중량은 무슨 압일까요? 당연히 전압이죠. 감마 H는 전압이라고요.
자, 전압은 정압 플러스 동압이에요. 다시요. 전압은 뭐 플러스 뭐라고요? 정압 플러스 동압인데 팬에서, 공기에서의 동압은 약 0이에요. 약 0이니까 무시하고요. 그러면 약 0이니까 동압을 무시하면 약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압은 정압과 거의 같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팬 설계할 때는 전압은 얼마다 이렇게 설계하기도 하는데 정압은 얼마다 이렇게 설계하기도 해요. 전압과 정압이 거의 같기 때문에. 뭐가 거의 0이어서? 동압이 거의 0이어서.